아, 이것도 이제 시작해야지.
어.
돌려야지.
아니야, 돌렸어.
아, 이게 미쳤나 이게.
돌렸어.
아, 돌린 거야?
어.
이게 아주.
아, 돌린 거 못 봤는데.
야, 이거 얼마나 좋냐, 이거.
아, 돌렸어 내가.
아,
자기가 돌렸대, 내가 돌렸구만. <laughs>
아, 나는 그게 덥다기.
옷 어디 있어?
초보부터 이렇게
저기 있잖아.
어, 가봐.
안 좋은 걸 줘.
아, 이거 개나 소나 지금 내 쳐줘?
아, 이건 개나 소나 치는 거다, 진짜.
개나 소나는 말씀 안 된다니까. 내가 개 뛰고 마누라가 소
초보부터 안 좋은 거.
아,
뛰라니까.
잘 쳤네.
껴봐 이거. 정확히 빠지잖아.
아유, 묻었어, 묻었어. 아유.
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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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안 빠졌어요?
맞히잖아, 다시. 미쳤나.
좀 당 좀 더 내리고. 내리라 그랬지 내가.
차차차차. 아유, 달라 한 점. 아이.
아유.
과연 까마귀 초보는 으쌰! 아유, 좋네.
어, 오늘, 자, 아, 여기
묻었는데.
어, 다만 뭐야?
다이 바꿔가지고,
그러네.
네.
분위기가 쎄하네.
어, 쿠션도 바꾸고 다 바꿨어.
아, 이게 뭐야?
그래서,
이야, 이 초보부터 장타? 응?
예, 잘못 쳤다.
분위기 안 좋네. 두 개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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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잘못 쳤네. 하나로 갈 수가 있을 것 같아.
그냥,
그렇지. 그렇지.
정확히 빠지네.
아, 자, 달랑 주죠.
그러네.
야, 나는 이거 뭐.
다만이 잘 주네. 아, 까마귀가 웬일이야. 이렇게 다만이 잘 줘. 이거 칠래나?
잘 준 거 아니야? 잘 준 거 아니야, 이게?
어, 칠래, 이제는.
오우, 그러네.
야, 이거 너무 틀려졌어.
나 이 간이 그냥 간이 벌렁벌렁 돼가지고.
이제 쳐, 이런 걸. 응?
와, 저 안 벗겨? 안 벗겨지나?
야, 뭐, 이제 뭐, 겁없이 쳐, 이제 막. 응? 이야, 가지도 않고.
이야.
아니, 너 우리가 가는 게 주특기인데 안 가면은 어디다 써먹냐? 응?
줄게.
다만은 어중간한 줄. 아,
줄게 내가.
누가 오랜만에 내 담아 제대로 났다.
다만 어중간하게. 아, 손가락 쳐, 앞발.
아, 여기 여기 그러니까.
앞발 치워, 헷갈려.
앞발?
어디 살짝 치는데 앞발을 갖다가.
아, 여기 그러니까 여기. 아, 그러면 가지 맞고 가지.
아유, 씨. 아유, 씨. 아, 나 저런 동물 때문에 아주 그냥 정신이 산란해가지고 그냥 가만을 못 치겠어.
별명이 너구리인데? 별명이 너구리인데? 그리고 너 내가 또 흉악스러운 까마귀인데? 그렇지. 어이, 뭐냐.
배 내밀지 마, 배 내밀지 마. 배를 왜 내밀어?
지금 저 반식하고 왔어. 반식. 두 개?
세 개야, 네 개야?
두 개.
두 개.
두 개야?
아니, 한 개.
네. 자. 자, 정확히 찍어줄게 내가. 거기 찍으려면 여기 찍어야 돼. 여기. 아, 그러면 빠지지.
다음!
어이, 공들 오늘 잘 주네, 저로.
그럼. 이 정도는 줘야 되는데 참.
누가 150을 놨어, 이거? 응?
물만 150에 200이야.
아유, 200이지. 250이었나? 헷갈리네. 150은 아니야, 저거.
아, 이걸 땡겨야지. 아우, 씨.
야! 이야! 아이씨. 브라보, 브라보.
그거 남의 거 강제
공 잘 굴러가지?
브라보. 이거는 치겠지. 빠지네. 아이고.
잡으려고 그래, 내가.
야, 또 일로 겨우 올라오냐.
잡으려고. 내가 일부러 잡으려고 이렇게 한 거야.
매너 진짜.
잡으려고 한 거라니까.
에이, 하나밖에 못 잡았다.
매너 더럽네.
안 잡은 거예요.
그래?
네.
그러면은 저거 쳐, 저거.
그리고 맞으면 잘 친 거야.
응.
맞으면 잘 준 거야.
자,
다음!
힘이 없나?
뭐 바랬어, 그걸?
아유, 다 맞았네.
얘 봐라.
이거 가지도 않네.
어?
가지도 않아.
그럴 것 같지?
그래. 가는 각도 없잖아.
아, 밀렸네.
단지 안 맞을 뿐이지. 어. 다음.
나? 나?
어.
다시, 아니야?
아이. 까마귀 뒤야.
쫑 쳐요, 쫑.
까마귀 뒤에 너구리.
쫑 쳐요. 뒷담화 부르게.
잘 치면 돼.
뒷담화가 와야 돼.
그래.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와야지.
어, 되네, 되네. 아이고.
아, 요 정도는 뭐, 요 정도는 쳐줘야 되는 거
됐어, 됐어.
됐어?
아니야?
맞았어?
뒷담화 맞았어.
기시야 되겠네, 맞지? 맞았다, 왜?
아, 별걸 다 맞춰, 이제. 예?
다이부터 쳐도 되고.
아이, 뭐. 이건 뭐 알아서 치겠지, 뭐.
너가 이제 옛날에 너구리가 아니야.
이렇게.
예.
너 그래, 바로 땡겨.
옛날 너구리가 아니야.
저 정도는 바로 땡겨.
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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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봐. 야.
와, 뭐야.
옛날 너구리가 아니라니까, 지금.
내가 설명하면 안 되는구나, 참. 미안하구나.
요새 2등 이하로 내려간 적이 없어.
아, 내가 민망해. 어?
2등 이하로 내려간 적이 없어. 이 정도면 그냥 벗겨, 그냥. 예. 아유, 그러네.
일로 와, 일로 와. 아유, 이거 그냥.
아유, 아유.
아니, 자기가 잘못해놓고 왜 아유야, 아유가.
아, 정신을 못 차리게 만들어. 그거 충분했어.
아, 충분만이야.
그럼, 그거, 그래. 이렇게 치는 거야.
그래, 이거 쳤어, 그래.
그래. 자, 이 정도 치면 되겠다. 여기는 너무 짧고, 여기. 아, 더럽게 안 들어.
다음!
아, 우리 길게 빨리.
내가 여길 치라고 그랬잖아.
오늘은 웬일들이야.
잘
공들을 뭐,
아이, 까마귀 오랜만에 왔잖아.
아니, 아니, 그러면은,
어이, 안 치네?
잘 좀 뭐해.
줘도 안 치네?
<laughs>
어.
아, 전번에 손님 대접했잖아.
응. 꼴찌네.
아,
남어.
그냥 가질 않아. 응? 죽질 않아. 안 되겠다. 이제 200 올리자. 네?
그렇지?
올릴 때가 된 것 같아. 이거 봐봐. 네?
그래야지?
나보다 잘 치는데?
그래, 200. 그래.
응?
오늘부터 200.
뭐?
200.
일로 와봐. 귀신에게 몇 대 맞으면은 정신이 바짝 날 거야.
이거 맞추면 진짜 200이다.
그럼 맞히지.
아, 너무 빠졌다.
아, 이것도 안 맞히네.
빼. 빼.
에이, 150.
이거 다 맞았어, 야. 해.
어, 그래?
두 개가 이걸 먼저 쳐야지 모이지. 내 이거부터 쳐야 모인다니까는. 맞아. 일자잖아. 이 정도 치겠다.
어우, 다 맞았네.
베끼기.
이게 무슨 100개야. 이건 그냥 삼각담 맞지.
삼각은 베껴야지 이거를. 아유. 그러면서 베끼려고 그러는 거 봐. 이거 봐, 베끼려고 그랬잖아.
아, 이게 옆에 설레발을 치니까 이게 빠지잖아, 이게. 아우, 씨.
아, 베끼려고.
뭐 치마야, 뭘 올려.
치마야?
이 치마.
치마야? 하나, 그래, 쳤구나.
저쪽에 있는 거 빡빡 쳤잖아.
아, 그렇지.
아, 오늘도 조짐이 안 좋아. 네? 느낌이 안 좋아.
뒤로 가면 안 돼, 나는.
왜 이래?
야, 야, 야.
왜 이래?
그냥.
아, 내가 그 쉽지는 않은 공이었는데.
아이, 가발 이렇게 자꾸 줘. 응?
아니야, 이거 어려워.
잡아주면 안 돼, 이제.
주지 말어, 이렇게? 주지 말어?
아니, 너로 얘기하는 거지.
아니, 이렇게 주지 말어?
나는 줘도 돼. 나는 그냥 줘도 대충 몇 개 치고 말잖아.
그래? 이거 쳐야지 모이지. 아이. 모였네?
이게 뭐야, 바로 줬지.
응?
뭘 뭐야. 이게 맞추기가 어려웠나 봐요, 거기보다.
아, 땡기면 되지. 그래. 더, 밑으로, 더 바짝. 더 바짝. 그래. 수도꼭지 말을 잘 들어야지. 자, 됐다, 이거.
글로 가냐, 왜?
두 개 쳤어.
하얀 나무에 거기냐?
아이, 하얀 거 전혀 신경 안 써도 돼. 두 개 쳤어? 야, 저 봐.
어휴, 아슬아슬해.
두 개 쳤어. 아, 그거 당연히 내가 거기서 방해도 안 했잖아.
내가 내 담을 잡아.
뭘 잡아 잡기는 조금 치면 되지.
아이씨.
자, 자, 자. 여기 찍어, 여기. 여기가?
아. 좀 더 회전 두고, 회전 좀 바짝 주고, 회전 바짝 주고. 그렇지, 갔잖아.
왜 글로 가냐?
그럼 왕콜 치면 되지. 그렇게 세가 쳐가지고.
이거 왕코 친 거야.
세 개?
어셔!
아, 또 빠져.
아까비, 아까비. 가마 또 주네. 아.
빠질 것 같더라고.
200 같은 150한테 가마 이렇게 자꾸 주면 안 돼.
이것도 뭐 약 올리나.
이러면 그냥 친다, 이거 그냥. 예! 으쌰!
빠져, 빠져. 아유, 이걸 바라본 거야.
으쌰!
이거. 요거. 아유.
아, 그걸 계산했는데 좀 계산이 약간 착오가 있었던 거네, 그지?
담배 피고 와.
그렇지. 나 담배 피고 올게. 그래?
가마가 이렇게 안 보이나? 응? 가마 안 보이나?
뭘 그냥, 이거 그냥 직접 가는구만.
엄마 어디서 만나기로 했어?
아, 진짜?
직접 들어가잖아.
진접 전철 가지 요즘.
아, 근데 두 정거장 남겨놓고 안 가.
아, 가마를 갈라줘.
응, 진접?
별내까진 가는데 별내에서 한참 가야 돼.
더 들어가야 돼? 지금 별내에서 그럼 진접이면? 별내면 진접 뒤에 아니야?
됐다, 지금. 됐다.
별내에서 별내별 가라고.
그래.
으쌰! 으쌰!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야. 아깝다. 이봐.
아이.
이봐. 해봐. 네.